자, 왼손은 오른손하고 좀 같이 생각을 하시면 좋겠는데요. 일단 왼손을 일단은 좀 쳐볼게요. 왼손이 자, 도가 나오죠? 도, C가 맨 처음에 나오니까 밑소리죠? 이렇게 나오죠? 그러면 암, 암메, 암메, 암메 이렇게 입으로 될 때 입하고 같이 하시는 게 좋아요. 입하고, 그러니까 말하는 건 가사를 읽는 거랑 왼손이랑 같이 하시면 조금 오른손 칠 때 좀 덜 헷갈리거든요. 다시 해볼게요. 아메, 아메, 아메 이렇게요. 자, D 마이너 됐죠? 자, 두 번째 박 아메, 아메 이렇게요. 자, 첫 번째 마디, 두 번째 마디까지 해볼게요. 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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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 이렇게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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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. 자, 셋째 마디 볼게요. 아메, 아메, 아메. 자, E 마이너니까 아메, 아메 이렇게 들어가죠. 자, 셋째 마디부터 다시 해볼게요. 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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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 이렇게 들어가고요. 자, 둘째 줄 볼게요. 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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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둘째 줄 첫째 마디, 둘째 마디. 아메, 자, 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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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 이렇게 들어가겠죠. 조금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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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자, 둘째 줄에 셋째 마디 해볼게요. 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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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메리카노 이렇게 들어가죠. 원래는 조금 더 빠르긴 한데요. 지금 천천히 일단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